우리가 출애굽기 3장에 보시면 이제 모세가 그 광야에서 이렇게 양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호렙산에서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때 이제 불타는 떨기나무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제 내 백성이 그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약 430년 동안 이 노예살이를 하고 있는데 그 민족을 끌어내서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고 이렇게 이제 모세에게 명령하시죠. 그때 이제 모세가 뭐 여러 가지 걱정도 많이 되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제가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너를 이끌고 너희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라고 그랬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들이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3장 13절에 그때 이제 하나님의 대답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대답을 합니다. I am who I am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우리 그 요한복음에 보면 그 나는 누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이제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라 그럽니다. ἐγώ εἰμι. 나는 뭐 선한 목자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 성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스스로 있는 자다 밝히신 요 형식과 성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나는 누구다 밝히는 형식이 똑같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신학자들은 기독론의 보고다 이렇게 별명을 붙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론. 그러니까 기독론이라는 거는 예수님은 누구시다라는 것을 이렇게 교리적으로 밝히는 게 이제 기독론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의 보고가 요한복음이라는 거예요. 특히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다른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라고 얘기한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 자신이 스스로 나는 누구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정확하게, 아주 단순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정확한 본문이 요한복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 ἐγώ εἰμι라는 표현으로 그 그리스 원어에 보면 나온 게 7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많이 살펴봤어요. 오늘은 사실 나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이것도 이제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알려주신 거죠. 우리한테 계시라고 그러잖아요. 계시하신 말씀인데 우리가 지난 시간을 쭉 돌이켜보면은 첫 번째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두 번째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나는 양의 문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교회 이름 중에도 양의 문교회, 양문교회 그런 게 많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교회라는 뜻이고, 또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 교회도 있잖아요. 예수님의 교회라는 뜻이고요.
또 부활과 생명이다. 뭐 부활의 교회도 있고요. 그리고 뭐 생명샘 교회 뭐 이런 교회들도 있죠. 다 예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오늘 우리가 이제 함께 나누게 된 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섯 번째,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고 말씀에 근거해서 확신하는 믿음으로 더 여러분이 그 믿음 생활을 더 잘하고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근심과 해결하는 방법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이제 지난 시간에 13장 마지막 부분에서부터 오늘 14장 처음 초반 이렇게 걸쳐서 내려오는데, 예수님의 마지막 다락방에서의 고별 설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유월절 식사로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세족식을 하시고, 또 이제 만찬 성찬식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고별 설교 당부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사실은 좀 굉장히 좀 침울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가 이제 저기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정권을 잡을 것이다 막 그런 막 환호하는 분위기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죽으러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 입장에서는 너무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그 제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막 군중들이 몰려들고 뭐 메시아시고 이렇게 하니까, 야, 예수님이 이제 집권해가지고 저 우리를 지배하는 로마 제국도 물리치고 왕이 되시면 나 한 자리 주시겠지, 이런 생각을 아마 다 조금씩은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어떤 분이 잘 아는 분을 도와줘가지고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난 뭐 장관자리 하나 주시겠지 뭐 이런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 제자들도 아마 똑같은 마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고 유대인의 왕이 되시면 나에게 뭔가를 좀 주시겠지, 이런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완전히 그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죽으신다고 십자가의 길로 가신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쫙 가라앉은 거예요. 딱 가라앉고 더군다나 너희들 중에 한 명이 나를 배신하고 팔 것이다. 가룟 유다에 대해 얘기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위기는 더 안 좋아졌고 가룟 유다는 이제 여기서 나가버리게 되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거기서 또 이제 수제자인데 다른 사람 다 몰라도 저는 주님을 절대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님이 뭐라 그래요? 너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거다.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거다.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는 완전히 최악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다 이제 침울해지고 다운된 상황이고 너무 혼란스럽겠죠. 걱정도 되겠죠. 야, 예수님 죽으시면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될까? 괜히 또 여기에 연루가 돼가지고 같이 우리도 잘못되거나 죽거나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근심과 걱정이 그냥 최고조에 달한 상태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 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1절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많이 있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저도 목사이면서도 염려와 걱정이 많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래도 이제 얼른 회개를 해요. 그래서 싹 들어오면, 아유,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데, 내 아버지가 하나님인데 내가 걱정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부끄러운 거고 불신앙이지, 이런 생각을 들어서 얼른 바꿉니다. 그 감리교 신학대학교의 그 이덕주 교수님이라는 한국 교회사를 가르쳤던 분이 있어요. 그분이 지난번에 제가 그 책도 있고요, 책 제목도 있고, 그분이 이제 간증을 그 CTS 같은 데 나와서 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거기 보니까 그분, 저는 뭐 책을 읽은 건 아니고 책을 소개해 주더라고요. 근데 책 제목이 뭐냐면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 그런 책 제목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보니까 그분 이제 그 간증을 들어보니까 그 어머니가, 그 이덕주 교수님 어머니가 그 아들에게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누구의 아들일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다 너를 맡겼으니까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인 것을 믿으면 이 세상에서 염려와 걱정을 한다는 거는 그거는 불신앙이고 불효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세상의 염려와 걱정을 다 떨쳐버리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믿음과 염려의 관계를 이렇게 보면은요, 반비례하는 것 같아요. 믿음과 믿음이 커지면은 염려가 없어지게 되고요. 믿음이 이렇게 좀 이렇게 축소되고 믿음이 어떻게 위축이 되고 침체되면요, 걱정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마치 그 물컵에다가 우리가 물을 이렇게 확 부으면은 거기에 있던 공기가 확 나가잖아요. 그리고 물이 없어지면 공기가 들어오는 것처럼 염려와 믿음은 그런 것 같아요. 믿음이 싹 들어가면 염려가 이렇게 확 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만약에 여러분 마음속에 혹시 지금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자꾸 있다 그러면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와 문제보다 더 큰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이 생겨나고 십자가를 바라보면 믿음이 들어오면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염려와 걱정이 다 사라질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이 항상 걱정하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믿으면 염려가 사라져요. 하나님께 맡기면은 우리가 믿음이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도 많은 걱정을 하는데 뭐 어떤 걱정을 할까요? 뭐 돈에 대한 걱정도 할 거고 또 자녀의 문제, 또 직장의 문제, 뭐 인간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 걱정을 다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거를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면 핵심이 뭔가 보면요, 결국 우리가 먹고 살아가는 속에서의 그 문제들이에요. 그럼 결국 우리가 생명이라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문제는 다양한 문제가 있지만 결국 먹고 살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생명의 문제에 초점이 맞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명에 관한 걱정들입니다. 근데 이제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믿음도 역시 신앙도 역시 핵심은 생명이에요. 근데 육체의 생명은 결국에는 다 죽을 수밖에 없지만 신앙에서 말하는 생명은 죽고 없어지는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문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주님이 오신 목적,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바라보면 문제가 사라지고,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또 풍성히 얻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어떤 한 신학자가 1세기에 그 문헌들을 이렇게 연구를 했어요. 특히 이제 1세기는 박해 시대였잖아요. 로마에 의해서 기독교인들이 박해당할 때 그 문서들을 이렇게 보니까 그 문서들 중에 어떤 좀 특이한 점이 있었냐면은 그 초대 교인들의 이름 앞에 뭐를 다 붙였어요. 그게 뭐를 붙였냐면 티테이오스라는 말을 다 붙였다는 거예요. 그 문서들에 보니까 티테이오스 존, 티테이오스 폴, 티테이오스 뭐 베드로, 뭐 이런 이름을 티테이오스를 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 신학자가 야, 이 티테이오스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그거를 연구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뜻이 뭐냐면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앞에다가 여러분들 앞에다가 염려하지 않는 사람 이재근, 염려하지 않는 사람 서민성, 뭐 이렇게 다 붙였다는 거예요. 앞에다가 염려하지.
근데 1세기는 어떤 시대예요? 아까 말했죠. 박해 시대란 말이에요. 염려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염려가 엄청나게 되겠죠. 예. 내일 또 잡혀갈지, 오늘 잡혀갈지, 잡혀가면 죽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도 있고 사자 밥이 될 수도 있는데 염려가 될 수밖에 없는 시기였습니다. 시대였습니다. 상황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고 내가 믿음을 지키면 나에게 영생의 면류관이 주어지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독교인의 정체성은 뭐냐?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아멘.
염려하는 상황 속, 인간적으로 볼 때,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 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신앙의 시각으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주 예수를 바라보니까 염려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여기서 박해당하고 순교하고 죽을지라도 우리에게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는 것이 기독교인의 정체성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세상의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예수님은 천국에 우리의 거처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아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염려하고 걱정하지만 결국에는 그게 생명에 대한 걱정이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생명을 잘 살아가는 문제. 또 이걸 좀 풀어서 얘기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의식주 문제잖아요. 의식주 문제. 의식주 중에 가만 보니까 우리가 사는 집이 제일, 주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특히 요즘에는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뭐 아파트 값이 뭐 이런 집값이 되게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비싸니까 우리가 먹는 거, 옷 입는 거 보다 우리가 사는 주택이 가장 큰 걱정이고 가장 큰 비용, 인생의 가장 큰 비용인 거. 영끌이라는 말도 있고 막 영혼까지 끌어가지고 집을 사고 빚을 내서 산다 그러는데 이건 진짜 복음이잖아요. <laughs> 예수님이 우리 집을 거처를 준비하러 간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그렇죠?
아멘.
예, 예. 예수님이 우리 아파트를 다 마련해 놓으신다. 거처를 마련해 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그냥 딱 듣기만 해도 그냥 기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처가 마련되면 그래도 많은 걱정이 없어요. 내 집이 있고 내 거처를 주님께서 마련하러 가신다는 겁니다. 근데 그 집은 이 세상에 없어지는 그러한 집이 아니라 영원한 집, 천국을 우리 위해서 주님이 예비하십니다. 2절과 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2절 3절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주님과 함께 있는 영원한 거처를 우리에게 주님이 예비하러 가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 기쁜 소식입니다. 너무나 기쁜 소식입니다. 2절에 보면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이게 무슨 말씀인지 좀 이해가 안 가죠. 저도 잘 이해가 안 가서 쉬운 성경 이렇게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거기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내 아버지 집에는 너희들이 있을 곳이 많이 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좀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와서 너희를 영접하면 그 재림과 이제 종말에 대한 예언인데, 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다. 그리고 나는 내가 하는 말은 빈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어느 정도 인격을 갖춘 사람은요, 이렇게 뭐 쓸데없는 소리를 잘 안 하냐, 공언을 잘 안 하잖아요. 인격이 어느 정도 돼도 그 말에 신뢰가 가는 거죠. 그 말을 지키고 또 지킬 만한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반드시 지키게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쓸데없는 말을 안 하시겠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랬는데 그냥 하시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진실한 말이기 때문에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이라는 것은 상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곳이에요. 그냥 하신 공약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줄 믿습니다. 비틀즈의 멤버였던 그 존 레넌이라는 그 가수가 부른 그 Imagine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저도 그 노래 굉장히 좋아하고 이렇게 자주 옛날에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가사를 한번 이렇게 보면요, 가사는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힌 말입니다. 천국이 없고 또 지옥도 없고 또 오직 위에 푸른 하늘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천국이 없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고 지옥도 없다고 상상해 보고 푸른 하늘만 있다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상상해 보세요. 날 몽상가로 부를지도 몰라요. 하지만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진 게 아니에요. 언젠가 당신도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 없는 거를 전도를 하는 거예요. 보니까.
노래는 굉장히 멜로디는 굉장히 아름다운데 아주 반기독교적인 그러한 가사 내용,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 우리가 여기서 살아가는데 만족하면서 살자 이런 얘기인데, 언뜻 들으면은 굉장히 또 설득력 있는 것처럼 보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 볼 때는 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괜히 천국 지옥 가가지고 기독교는 괜히 우리 겁주고 공포에 떨게 하고 그걸로 위협하는 것 같고 그렇게 하니까 또 안 믿는 사람은 이 노래 가사가 더 좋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 성경 말씀, 진리의 말씀에 근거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걱정되는 상황 속에서 나를 믿고 따라오면 영원한 천국을 주신다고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를 믿으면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영광이 있고 축복이 있고 영생 복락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요즘은 그런 게 잘 안 보이는데 예전에는 뭐 어디 지하철역 앞이나 뭐 어디 이런 데 보면은 여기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 뭐 이런 거 써가지고 막 하고 그런 돌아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멘.
그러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리죠. 아유, 저거 뭐야 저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기독교인조차도 야, 뭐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 물론 이제 뭐 그 방법에 있어서는 여러 방법들을 이제 우리가 설득력 있는 방법들을 바뀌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상황, 왜냐하면 그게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고, 그러니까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바뀌어져야 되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복음의 핵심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달하는 방법은 그 상황에 따라서 효과를 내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지혜를 가지고 바꿔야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된다는 이 말씀은 아무리 시대가 변화도 그거는 변하지 않는 복음의 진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를 통해서만 천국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아멘.
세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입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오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길을 알겠사옵나이까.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제 3년 동안 제자들과 동고동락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셨기 때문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도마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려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찌 그 길을 가겠습니까? 라고 다시 한번 묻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어떤 목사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식당으로 이동한 적이 있었어요. 길을 이렇게 가는데 한 할머니가 어떤 목사님 같이 우리 일행 중에 한 목사님 붙들고서 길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길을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우리는 뭐 같이 가야 되니까 옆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길을 물어보는데 뭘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 잘 뭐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옆에서 얼핏 이렇게 들어도. 그래서 나중에 그 목사님이 알려주는 목사님이 할머니 도대체 어디를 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얘기를 한참 하는데 하면서도 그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이, 나도 내가 어디 가는지 몰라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뭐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옆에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그 동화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 앨리스가 갈림길에서 길을 잃고 있었는데 거기 고양이, 뭐 체셔 캣인가요? 그런 고양이가 나오죠. 고양이한테 이제 물어보죠. 그러니까 고양이가 이렇게 얘기해요. 너 어디로 가려고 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앨리스가 어디로 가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고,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고양이 대답이 참 저는 마음에 와 닿습니다. 어디로 가려고 알지 못하면 어디도 갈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지가 분명해야 되잖아요. 내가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목적지도 모르고 대충 뭐 하루하루 그냥 기쁘게 살고 목적지도 없이 살면은 그거 제대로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한 목적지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천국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아멘.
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목적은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 목적의식이 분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목적이 분명해도 그 목적을 이루기는 어려운데 목적마저 우리가 불분명하면요, 그 목적을 절대 이룰 수 없고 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이루는 것, 영생을 이루는 그 목적을 분명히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길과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아멘.
종교다원주의자들은 뭐 우리가 뭐 산의 정상에 오른 등반 길이 여러 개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것도 우리가 여러 길로, 불교로도 가고 다 뭐 이슬람교로도 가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비유는 산에 올라갈 때는 뭐 여러 길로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리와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예수님 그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보면 다른 이로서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친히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죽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고, 우리가 그거를 믿을 때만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을 우리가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긍휼하게 여기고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아유, 저 사람은 저 말을 못 알아듣지, 왜 이걸 자꾸 반대하지? 그러면 더 기도하셔야 돼요. 더 불쌍한 마음으로. 예. 아유, 나는 그래도 하나님이 은혜로 이런 믿음을 주셨는데 너무 감사하는데, 아, 저 사람도 좀 그런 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야 돼요. 그 거부하는 사람을 우리가 배척하거나 미워하면 그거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럴 수 있죠. 예. 그런 감동이 없으면은 안 믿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믿게 된 거는 그 사람 전도하라고 우리를 먼저 믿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더 불쌍하게 여기고 기도하고 그 사람을 주님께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안 믿는 사람, 다른 좀 모르는 사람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사람을 오히려 더 사랑의 마음으로 품고서, 나도 옛날에 저랬지, 나도 주님 몰랐으면 저랬을 텐데, 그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믿음 갖게 된 거 감사하면서 저 사람 인도하는 게 내 사명이다 라고 생각해서 주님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 길로 여러분 주님께로 인도하시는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시 자리에서 일어나.